오늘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논평할 게 좀 많습니다. 먼저 양해를 좀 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제 송언석 원내대표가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를 두고 국민청문회를 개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께 두 가지 간단한 질문을 한번 드려보죠. 인사청문회 준비 기간 동안 그렇게 김민석 후보자를 음해하고도 분이 풀리지 않았습니까? 이틀간의 인사청문회를 거치고도 국민을 설득하지 못한 실력이 창피합니까? 국민의힘이 허위사실 유포, 각종 망언, 헛다리 짚기, 조작 현수막질까지 동원했지만 최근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국민은 이미 김민석 후보자를 인준한 것 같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가 어제 국민의 심판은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데 이 말을 23년 2월 본회의장에서 송언석 대표께서 했던 명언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반사. 국민의 뜻을 거스르면 역풍이 불게 마련입니다. 몽니 그만 부리시고 국민의힘은 즉각 총리 인준과 추경 합의로 민생 회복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부역자들에게 최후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다. 어제 송언석 원내대표의 심판 운운하는 말을 듣고 보니까 지난해 7월 이준석 방통위원장 후보자가 인사청문회에 들고 나왔던 이 괴상한 문건이 새삼 떠오릅니다. 저 문장을 국민 앞에서 내보인 지가 1년도 안 된 지금 국민과 법에 의한 부역자 단죄의 시간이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은 어제부로 김건희 관련 사건을 검찰과 경찰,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등으로 전부 이첩받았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특혜 의혹, 명태균 게이트, 관저 이전 부당 개입 의혹 등을 비롯한 총 16개 사건을 수사할 예정인데요. 김건희 특검 파견과 관련해서 검찰 내부 분위기를 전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검찰에게 김건희 관련 의혹들은 노다지나 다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수사할 것도 많고 기소 가능성도 높아서 내부 실적 경쟁이 과열될 수 있다란 우려까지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그 치열한 실적 경쟁을 김건희가 살아있는 권력이었을 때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지난 3년간 수사하지 않은 김건희 의혹들을 김건희 특검팀이 최장 170일 안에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특검팀은 오는 2일 무렵 현판식을 시작으로 수사를 본격 시작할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는데 의혹 한 점 남기지 말고 성역 없는 수사로 사법정의를 바로 세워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김건희 씨에게 당부 말씀드립니다. 휠체어 걷어차며 씩씩하게 퇴원한 후에 과일 드시면서 휴식할 정도로 기력도 넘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들었습니다. 건강한 모습 확인했으니 특검의 소환 요구에 정당한 소환 같은 조건 달지 말고 출석을 해서 수사를 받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가뜩이나 바쁜 특검팀에게 출장 조사를 요구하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한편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은 지난주부터 국회 본관에서 농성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농성이라고 합니다. 실내에 작은 텐트와 선풍기를 가져다 두고 맛있는 김밥도 먹는 나경원 의원의 농성을 두고 무더위를 피하는 캠핑이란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농성 꽤나 해봤지만 이런 좋은 환경에서 편안하게 투쟁할 수 있는데 제가 왜 그때 그렇게 고생을 했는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선수는 무시할 수가 없나 봅니다. 나경원 의원의 캠핑 농성에 대한 비판이 나오자 전가의 보도 마냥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비난을 끄집어냈는데요. 지난 23년 8월 말 이재명 당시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윤석열 정권의 폭정에 대한 항쟁의 의지로 24일간 단식을 했던 일을 웰빙 단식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이 대표가 마셨던 보온병에 무엇이 들었나라는 의혹도 제기한 적이 있죠. 민주당 농성에 대해서는 보온병에 곰탕이 어떻고 소금이 어떻고 근거 없는 의혹들을 가져다 붙이더니 캠핑 농성으로 살짝 긁힌 게 그렇게 아프신가요? 법사위원장직을 내놓으라는 나경원 의원의 논리는 하다하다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지던데, 나경원 의원은 어제 SNS에 올린 글에서 법사위만 손에 넣으면 사법장악 법안을 신속 처리해 대통령 사법 리스크를 원천 봉쇄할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논리를 뒤집어 보면 결국 법사위원장직을 그렇게 원했던 국민의힘 노림수가 또 이재명 대통령이었던 것이 명확해집니다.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이 이 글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기일을 잡으라고 길길이 날뛴 것 아니겠습니까? 오는 7월과 8월로 공판기일이 이미 잡혀있는 나경원 의원의 빠루 사건 재판에나 성실히 임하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서두에 잠깐 언급했었던 이준숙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짧게 덧붙이겠습니다. 요즘 이준숙 위원장의 행동을 보면 한 마리 미꾸라지 같습니다. 작정하고 국민주권정부의 물을 흐리려고 애를 쓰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대통령과 임기를 맞추라는 둥, 독임제를 하자는 둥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던데 제가 알던 때보다 더 많이 망가지신 것 같습니다. 부끄러움도 없고 겁도 없고. 지난 금요일 방통위가 컴퓨터 130대 넘는 분량의 하드디스크를 무단으로 처분하려다 들통난 사건이 있었죠. 이준숙 위원장에게 묻겠습니다. 위법적인 2인 체제 하에 벌였던 일들의 증거를 인멸하기 위한 것 아니었습니까? 그렇지 않고서야 방통위가 파쇄업체에 파쇄 용역 의뢰를 전화로만 진행하는 등 공식적인 증거를 남기지 않으려 했던 이유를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부역자 중에 부역자 이준숙 위원장이야말로 최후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드디스크 무단 파쇄 의혹으로 이준숙 위원장이 고발됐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고발건의 배당이 하루 만에 이루어졌듯이 이 사건도 조속히 배당돼서 수사에 돌입해 추가적인 증거 인멸 시도를 원천 차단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